황제는 메비우스 특전대가 이 시설을 이용하여 공포스러운 외계 생물을 번식시켰다고 했다. 자치령은 무슨 수를 써서든 놈들을 박멸해야 한다. 전쟁기계 발리우스를 사용해야 혼종 수용소의 방어막을 통과할 수 있다. 네가 부품을 모두 수집하면 시작하겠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난 살아있다.
계속하세요. 무슨 일이죠? 에이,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충분하지가 않아. 아, 거긴 건설이 안 되죠.
네, 표시가 되든 안 되든 건설 가능한 지형은 미리 좀 알고 있어야죠. 기본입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뭔 일이 있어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라자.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욕심을 버리든가 일꾼을 부리든가.
아, 역시 MC 영준 라임 좋은데요?
<laughs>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마나가 부족한 것 같은데요?
자원 관리만큼 중요한 게 유닛 마나 관리입니다. 필요할 때 쓸 수 있도록 신경을 써야죠.
저도 중계할 때 만화 관리 잘하자고 항상 생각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네. 건설로봇 준비 완료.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광물이 부족합니다.
팀플인데.
욕심을 버리든가 일꾼을 부리든가.
아, 역시 MC 영준 라임 좋은데요?
<laughs>
건설로봇 준비 완료. 네네. 예예, 대장.
사령부 업그레이드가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오, 왠지 더 멋있어진 것 같은데요. 반짝반짝 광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아, 가스가 또 모자라요. 멀티가 충분한가요?
가스멀티가 이래서 중요합니다.
적이 가까이 있다. 죽여라.
준비 완료.
메비우스의 승리가 임박했다. 어서 가라, 가!
베이스를 보내겠습니다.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라자.
지금 기본 건물이 완성된 것 같죠?
건설로봇 준비 완료.
꼭 필요한 시스템을 잘 드세요.
사령부 업그레이드가 끝났습니다.
동맹이 공격을 받고
유닛이 더 많아요.
광물이 충분해요.
있다니까요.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팀플인데.
손은 급해도 여유로워야
건설로봇 준비.
동맹 기지 언더 어택 어떡하죠?
합니다.
수비냐? 아니면 아싸리 역수비냐?
저라면 일단 함께 살아서 후반을 도모하겠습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아, 광물이 부족합니다.
라임 좋고.
무슨 일? 네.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 mana가 안 많아요.
라임 좋고.
건설로봇 준비 완료. 캐리어를 불러야겠.
자세히 말해보라. 자, 남자답게. 특공대 나가시죠. 나만 믿어.
건설로봇 준비 완료.
중간 지점을 통과했다. 발리우스가 완성되어 가고 있군.
동맹이 광물이 공격을 받고 있다니까요.
지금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빨리 확인해요.
어떻게든 해야죠.
팀플인데.
아무것도 못하고 다 이럴 수는 없잖아요.
특공대 나가시죠. 나쁘지 않네. 말해보라.
연구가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분노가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에너지가 버리든가 일꾼을 부리든가.
부족합니다. 아, 역시 MC 영준. 아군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적이 우리를 사냥하려 든다. 하지만 사냥꾼은 우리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가 끝났습니다.
오, 왠지 더 멋있어진 것 같은데요. 반짝반짝 광나는 것 같지 않습니까?
말씀하신 알겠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텔레빅이 함께한다.
광물이 부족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마나가 부족한 것 같은데요?
자원 관리만큼 중요한 게 유닛 마나 관리입니다. 필요할 때 쓸 수 있도록 신경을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저도 준비할 때 마나 관리 업그레이드 완료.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생각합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메비우스 특전대 같은 자들은 본 적이 없다. 우리가 놈들의 설비를 이렇게 박살냈는데 아직도 연구 결과를 되찾으려 하다니. 연구 지역을 가로질러 달리는 열차에서 놈들을 찾을 수 있을 것이다. 한 놈도 살려두지 마라. 아주 효과적으로 작전을 수행하는. 이제 부품이 다 모였다. 발리우스를 출격시키기 위한 최종 준비에 돌입했다. 조만간 전장에서 만나자.
누가 호출하셨소?
나와라, 벌레야.
지금 마나가 부족한 것 같은데요?
자원 관리만큼 중요한 게 유닛 마나 관리입니다.
히페리온이 오는 중이다.
훌륭하다. 열차가 파괴되었으니 메비우스 특전대도 아무 소득이 없을 것이다.
준비 완료. 과연 라임 좋고
누가 호출하셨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나쁘지 않은데.
업그레이드가 끝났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런 기회에 타이밍을
출격 준비 완료. 곤종의 수용소로 접근하겠다.
안 좋은 일인가요?
적이 우리를 모욕한다. 우리도 답해준다.
누가 호출하셨소?
에너지가 부족합니다.
부속 건물 완성.
안 좋은 일인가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시작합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건설로봇 준비 완료.
아, 보급품이 부족합니다. 지금쯤이면 건설 로봇이 이건 사령관 문제입니다.
건설할 수 없는 지역입니다.
건설 로봇 100을 뭡니까? 이등병이잖아요.
수용소를 파괴했다. 곤종 목표 확인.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건설로봇 준비 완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건설로봇 준비 완료.
지금 막 완성된 거 맞죠?
승리에는 대가가 따른다, 사령관. 발리우스를 손봐야 하겠다.
동맹이 공격을 받고 업그레이드가 끝났습니다.
아니, 동맹을 보호해야죠. 티플인데.
전투가 힘들었던 탓에 발리우스의 부품이 필요하다.
공습 명령을 내리겠어.
무슨 일?
광물이 부족합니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발리우스가 절반 정도 준비되었다. 계속해라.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사령부 업그레이드 완료.
필요한 제작 재료가 모두 모였다. 협력해준 것에 감사한다. 사전 진단을 수행한다. 금방 끝날 거다.
적들이 온다. 빠르게 공격해라.
아무래도 어디 드러나 불러야겠.
광물이 충분하지가 않아요.
더 기다려야죠. 손은 급해도 마음은 여유로워야 합니다.
자, 남자답게. 나만 믿어. 특공대 나가시다.
업그레이드가 끝났습니다. 이걸로 어차피
두 번째 열차가 접근하는 것을 감지했다.
보급고가 부족합니다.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저 열차의 탑승객을 모두 제거해야 한다.
어디 드러나 볼까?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혼종 수용소를 식별했다. 발리우스가 간다.
일어나라, 원시벌레야.
동맹 기지가 공격받고 있습니다.
어서 가라, 클레베.
업그레이드 완료.
반란군 녀석들이 모두 저런 운명을 맞이하면 좋겠다.
사령부 업그레이드가 끝났습니다.
오, 왠지 더 멋있어진 것 같은데요. 반짝반짝 광 나는 것 같지 않습니까?
수용소가 파괴되었다. 혼종의 공격을 집중해라.
적들이 보인다. 적을 막아내야 한다.
동맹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당황하면 안 됩니다. 차분하게 대응해야겠죠?
혼종은 죽었지만 발리우스도 하마터면 파괴될 뻔했다. 잠시 수리할 시간이 필요하다.
나만 믿어. 자, 남자답게.
자, 잘 봐라. 부품이 모여 출격 준비가 끝났다. 앞서 발리우스가 상당히 손상되었다. 가서 부품을 모아와라. 전투 시스템이 가동되었다. 안전검사가 아직 진행 중이니 조금만 기다려라.
잘 이용해야죠.
지금 공습을 명령한다.
말씀하시오, 사령. 아,
Mayday, Mayday.
음?
듣고 있어요.
연결됐소. 누가 호출하셨소? 무슨 일이요?
통신 상태 양.
아, 그렇소.
듣고 있어요.
말씀하시오, 사령. 말씀하시오.
히페리온을 부르겠다.
자세히 말해보라.
업그레이드 완료.
음?
여기는 데이비스 장군이다. 발리우스가 목표를 향해 가고 있다.
믿어.
부르셨소?
이거 좋지 않아. 말해보라고. 특공대 나가시다.
아, 그렇소. 누가 호출하셨소? 말씀하시오. 무슨 일이?
어디 드러나 볼까? 나쁘지 않은데.
누가 호출하셨소?
적이 우리 기지로 쳐들어오고 있다. 정신 바짝 차려.
말씀하시오, 사령.
베인시대를 부르겠어.
Mayday, Mayday. 이상무.
연결됐소. 부르셨소? 알겠소, 대장. 이동 중 누가 호출하셨소? 느긋하게 갑시다. 말씀하시오, 사령. 전 함대 이동하는.
수용소가 붕괴됐다. 혼종을 향해 사격 개시! 저 더러운 외계인들을 제거했다. 병사들이여, 너희에게 찬사를 보낸다. 모두의 위협은 내가 자치령에 잘 전해주겠다.